안녕하세요. 웅진북클럽 신혜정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웅진씽크빅 라운지 앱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네, 북클럽 또는 씽크빅 전집을 구입하신 모든 고객분들이 씽크빅 라운지 앱에서 여러 가지 이벤트도 참여하시고 새로운 정보도 받아보시고 음원이라든지 학습에 대한 피드백 다 받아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좋은 정보도 많이 있고 계속 계속 달마다 또는 그 이제 이슈가 되거나 도움이 되는 부분, 교육과 육아에 대한 모든 부분을 우리가 이제 자세히 설명을 해 놓았기 때문에 어머님들 한 달에 한두 번 이상 꼭 매주 또는 자주 오셔서 확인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알려드릴게요. 여기 첫 번째 페이지에서 넘길 때마다 새로운 프로그램, 새로운 책, 할인되는 이벤트 이런 정보들이 있으니까 하나씩 눌러서 어머님들이 주도적으로 이렇게 우리 아이들 북클럽 또는 씽크빅을 이렇게 다 잘, 음, 다양하고 활발하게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한 걸음 먼저 국어 이달에 출시되었죠. 그래서 초등을 앞둔 친구들 또는 초등에 들어갔는데 자신 있게 읽고 쓰고 소통하는 아이로 키우고 싶은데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까 해서 우리가 그런 고민들을 해결해 주는 책이 새로 나왔어요. 북패드에서 오디오 음원으로 한번 다 들어보시고 정말 만족스럽다 하시면 실물책 들으셔도 너무 좋고요. 저는 무조건 우리 육, 칠 세 친구들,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친구들 한 번씩 꼭 읽어서 교과에 연결이 된 국어 능력 향상에 정말 도움이 되는 책 강추합니다. 네, 이렇게 넘기다 보면 또 코딩 프로그램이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초등에 가서 코딩 프로그램 하고 있는데 북클럽에서도 즉 코드모스라는 재밌는 앱을 우리가 라이브러리에서 앱으로 들어가면은 체험도 하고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까 포인트를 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딸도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재밌어 해요. 음, 그렇게 이벤트라든지 새로운 소식들 있으니까 여기서 확인하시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중간에 보면 몰, 라운지몰, 뭐 놀이의 발견, 이 중요한 네 가지 부분, 음, 좀 이따가 또 알려드릴게요. 아래로 넘기다 보면 교육 정보 나오죠? 음, 그 달마다 우리는 참 역사가 깊은 민족이기도 하고 아픔도 많죠. 그래서 그 달에 공휴일이 아니라 우리 역사의 기념일을 광복절, 예를 들어서 태극기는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태극기 또는 민족에 대한 배경을 이런 책에서 읽어보라고 추천까지 되어 있으니까 어머니들께서 이런 카드 뉴스 보시고 어머님도 보시고 우리 아이도 같이 한번 음, 이렇게 소개된 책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제헌절에는 이렇게 추천 도서가 나와 있고 직접 이렇게, 어, 역사적인 박물관이라든지 유적지에 한번 가보면 좋겠다라고 추천도 되어 있으니까 교육 정보는 정말 도움되는 게 많이 있어서 많이 자주 읽어보세요.
플레이북은요, 우리 친구들이 재밌게 책을 읽을 수 있도록 패드에 있는 플레이북 그대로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금주의 뉴스 쳐다보면은 이달에는 에디슨이네요.
노래가 흘러나와 축음기. 빙글빙글 돌아가는.
<laughs> 그래서 노래도 듣고 책도 연결될 수 있도록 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패드를 두고 외출했어요. 식당에 가야 되는데 오래 기다려야 돼요. 어, 짜투리 시간이 있는데 뭘 활용하면 좋을까 했을 때는 정말 이 플레이북 활용하시는데, 여기 하단에 보면 여기 플레이북 눌렀을 때 우리 북클럽에서 소개되는 이제 모든 영상은 아니고 거기서 이제 압축이 되어서 음, 아이들이 재밌어하는 컨텐츠만 이렇게 뽑아왔어요. 그래서 안데르센 이제, 어, 이렇게 플레이북에서도 볼 수 있으니까 형제 자매가 패드 하나로 싸우는데 우리 둘째한테도 좀 재밌는 이야기 보여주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패드에서 돌려가지고 음, 재밌는 이야기 들려주시면 되고, 플레이북에는 우리가 이제, 어, 오디오 음악에 네, 가면은 전체 듣기 해보죠.
무엇보다 교과 어휘 확장책 말가람 일 권 여울
책에 정확히 일치되는 재미있는 오디오 음원도 많고요.
첫 명화 그림책 웅진 리틀 뮤지엄
또 우리, 어, 영어에 대해서 우리 어머님들 노출해주면 좋겠다 생각하시잖아요.
노란 집.
동영상, 뮤직 이렇게 다 있으니까 언제 어디서든 휴대폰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재밌는 이야기 듣기라든지 네, 컨텐츠 보면서 이렇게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Hansel and Gretel.
음. 그래서 플레이북만으로도 너무너무 좋은 네, 기능이 담겨있는 라운지 앱 같이 이렇게 플레이북 소개를 해드렸고요.
In a small cabin in the forest.
또 올리다 보면 이달의 픽이라고 해서 컨텐츠라든지 책에 대한 소개도 해드리고 있어요. 북클럽 활용 팁, 요 부분은요, 새로 신규 고객분들 정말 처음에는 자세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달에 새로 나온 today라든지 이렇게 활용법 안내가 되어 있거든요. 팔월에는요, 북클럽 투데이가 이렇게 이런 날짜에 업데이트가 됩니다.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사용을 하시다가 음, 이 주에 한 번씩 화요일에 역사 한 달에 한 번, 나머지 메인 투데이 업데이트 되는 거 알고 있고, 교과나 누리 투데이, 음, 그리고 토익에 대해서는 한 달에 한 번씩 내용이 업데이트 되는 거, 거기에 대한 내용은 어떻게 실렸구나 알고요. 활용법에 보시면은 우리 친구들이 이걸 갖고 같이 책 읽어주면 좋겠고, 또 신규 컨텐츠, 북클럽은 참 대단해요. 어, 새로 나온 책이라든지, 어, 대표하는 작가들의 신작, 해외 뭐 유명한 컨텐츠, 뭐 웹툰 작가라든지 어, 우리가 아이들에게 꼭 읽었으면 하는 책들을 계속 계속 소개를 해주고 있으니까 어, 기존의 고객분들도 다시 한번 이런 컨텐츠 소개해서 보고 아이들과 함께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상 휴가 속에 만나는 웅진북클럽 라이브러리예요. 음, 뭐 전국에 보면은 용인이라든지 우리가 뭐 영등포, 하남 이렇게 도서관으로 꾸며준 곳 많이 있거든요. 친구들하고 직접 가서 도서관처럼 친구들도 데려가고 나 북클럽에 이런 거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책들 볼 수 있다는 동기부여도 해주시고 다양한 책 만나는 기회로 어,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육아 큐 앤 에이는요. 음, 육아에 대한 고민 있으시죠? 특히 영아 고객 둔 우리 자매, 형제자매가 있는데 둘이 너무 싸운다. 아니면 사춘기를 거쳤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해서 우리 박사님들, 교수님들에 대한 정확한 이런 피드백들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도움받으시면 좋고, 나도 또한 육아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 그러면 카페에다 올려주시면 답변을 또 주신다고 해요. 네, 이렇게 또 도움받으시면 되고, 경제라든지 뭐 먹고 노는 이런 정보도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이라는 버튼 눌러볼게요. 내가 가입한 가입 정보 들어있고요. 사용하는 모델에 대한 설명, 그리고 포인트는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썼길래 이거 이렇게 남았구나. 멤버십 사용 기간이라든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구매 내역에 가면은 음, 나는 지금까지 요런 요런 책을 사느라 포인트를 썼어. 이렇게 해서 정확하고 투명하게 나와 있으니까 요 부분은 어, 내가 갖고 있는 포인트를 어떻게 사용했는지 알 수 있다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독서 플랜은 우리가 처음 가입하면서 어, 주기적으로 이런 책을 아이에게 넣어줄 거다라고 이제 플랜을 짜놓는데 언제든지 수정이 가능하기도 하고, 에이아이 독서 코칭 레포트 육 개월에 한 번씩 받잖아요. 그때마다 우리 아이에게 맞는 책 사주시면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들어있구나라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독서 성장 상담은요, 북큐레이터 선생님이 우리 어머님들과 소통하면서 우리 아이 지금 코칭 레포트 나오는 달이고요. 여기에 한번, 음, 독서 진단 다시 재진단해 주시면서 언어 능력이 얼만큼 잘 발달하고 있는지, 음, 발달 추이도 알고 다시 한번 맞춤 도서도 받을 수, 추천받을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하면서 소통할 때 여기, 어, 별점 이렇게 확인 눌러주시는 코너입니다. 음, 그리고 북패드 관리는요, 우리 친구들 패드에서도 이 기능 들어있거든요.
과몰입을 방지하기 위한 시간 제어 기능이에요. 그래서 독서 시청 제한, 제어라고 해서 전체 동영상은 얼마, 같은 동영상은 몇 개 이상 보지 않기, 전체 시간은 이 정도만 허용하겠다라고 해주시면 바로 북패드에서 이렇게 시계 버튼이 나오고 여러 개 똑같은 거 안 보도록 하는 기능이니까 이 부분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게시판, 마이, 그리고 여기 하단으로 가는 이런 정보까지 안내해 드렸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제가 요 네 가지 아이콘이랑 하단에 있는 다섯 가지 기능이에요. 네, 하나씩 소개를 해 드릴게요. 먼저 북클럽 몰은요, 우리 온라인 북클럽 웅진에 관련된 또 제휴가 된 책을 살 수 있는 온라인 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연령별로 책이 이렇게 잘 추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초등 고학년인데 내가 영역별로 이런 책을 사주고 싶다 해도 되고요. 전체 도서에서 음, 우리 아이한테 이렇게 선물해주고 싶다 했더니 이렇게 다양한 책 나오죠. 그래서 아이 영역별로 또 다양한 출판사의 책들을 만날 수 있으니까 소전집뿐 아니라 문제집도 되게 많이 들어있고요. 특히 또 사에서 육 세 책, 육 세 친구들에게는 이렇게 앤서니 브라운 책 이번 어, 저렇게 컬렉션으로 만날 수도 있고, 무민이라든지 네버랜드, 반달 그림책, 이렇게 똑똑한 유아 어휘에 대한 문제집도 구입할 수가 있는 코너예요. 토이로 가면요, 우리 친구들, 어린 친구들일수록 이렇게 교구를 가지고 엄마랑 상호작용하는 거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런 해외 프리미엄 교구를 가지고 아이한테 같이 놀아주고 싶다. 또 북패드에 보면 토이라는 영역별 분야에 어, 같이 놀 수 있는 컨텐츠들 제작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교구들 살 수 있다. 또 인터랙티브 북이라고 해서 우리 쌍방향 소통하는 아주 특별한 책 읽기, 음, interactive book, book, 북클럽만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이죠. 원리가 보이는 과학, 한 걸음 먼저 지리에서 내가 어, 이런 인터랙티브 북 너무 좋아한다. 그래서 다른 영역의 책은 뭐가 있지 해서 어, 거치대는 있으니까 나는 책이랑 퍼즐 마커만 살래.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전체 구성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피포인트몰 설명드릴게요. 플래티넘 모델에만 있는 특별한 피포인트 칠십만 포인트 갖고 계시죠? 그거를 이 피포인트에서 쓸 수도 있고요. 놀이의 발견 체험에도 쓸 수 있어요. 피포인트 몰에 가면요, 신제품, 생활가전, 주방용품, 화장품, 육아용품, 건강식품 등에 어, 우리가 제휴가 되어 있고, 우리 어머님들이 어차피 십구만 구천 원 플래티넘 모델 외에 어, 기타 부대 비용 되게 많이 나가잖아요. 나를 위해서도 좋고 가족을 위해서도 좋고 가전제품을 쓸 수 있도록 칠십만 포인트 있으니까 여기서 필요한 거 어머니들 구입하실 때 피포인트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는 피포인트로 사용을 안 하시더라도 그 피포인트 책으로 구입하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음, 아이를 위해서 내가 요 어, 유모차를 하나 마음에 뒀는데 네이버 최저가랑 비교하니까 괜찮아, 살만해. 그러면 구입하기로 가셔서 내가 있는 포인트에서 이렇게 P포인트가 있다면 전체 금액을 사용해서 같이 쓰시면 돼요. 헉, 저는 벌써 너무 많이 사용해서 포인트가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네, 그래서 부족한 만큼은 뭐 충전을 하셔도 되고 갖고 있는 현금 또는 신용카드로 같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북클럽몰 설명 끝났습니다. 다음 라운지몰이에요. 자, 라운지몰은요, 씽크빅, 북클럽, 스마트올 하고 있는 회원들에게 다양한 상품, 뛰어난 제품, 저렴한 가격, 무료 배송으로 하고 있어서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이 마음건강센터, 원서 또는 제품들, 뭐 에르베툴레, 학습지, 제품 정말 많죠. 그래서 내가 이걸 보다가 음, 아이한테 내가 요거 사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제휴로 올라왔네. 구입을 눌러서 어, 갖고 있는 뭐 포인트로 또 한 번씩 눌러주시면 포인트는 보통 여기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돼 있죠. 최대 이 정도 사용하고 나머지 P포인트로는 또 전액 잘 되고 결제할 때 보면 또 영 원이에요. 그래서 P포인트 몰이 참, 음, 이렇게 저렇게 잘 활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라운지몰 설명드렸고, 공공의 주방은요, 어, 요리 클래스라든지 뭐 클래스, 쿠킹 클래스 이렇게 어머님들을 위한 코너예요. 요리 레시피도 들어져 있고요. 놀이의 발견, 제가 요거를 정말 강추하는데요. 우리 친구들, 북클럽 회원들은 정말 간접 체험, 간접적인 경험들을 우리 책에서 많이 흡수하죠. 그리고 직접 경험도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제휴를 맺어서 좋은 제품들 놀러 갈 때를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토요일이라든지 뭐 이제 우리가 공휴일이라든지 뭐 연휴가 있을 때 어디를 가면 좋을까 했을 때 정말 여기 많이 찾아보세요. 꿀팁들 많고요. 경기 이천, 부산, 뭐 삼성 코엑스, 제주 아쿠아리움, 뭐 제주 요트 뭐 이런 제품들을 우리가 최저가로 좋은 상품들 추천이 되어서 이용해 줄 수 있습니다. 플래티넘은 다 피포인트로 공짜로 가겠지만 예, 다른 모델 하시더라도 최저가로 안내되어 있으니까 좋은 상품들 여기서 눈여겨보시고 찾아보시고 간편하게 보신 다음에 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는 이렇게 우리가 무료 배송이라든지 완구에 대해서 이렇게 기획전 나와 있으니까 만 원 쿠폰도 받은 다음에 뭐 핑크퐁 콩순이에 대한 제품들 사용하실 때 쿠폰 이용하시면 정말 최저가로 <laughs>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음, 전시 공연만 모아서 볼 수도 있어요. 전국의 광명, 제주, 종로, 용산, 충남에서 하고 있는 전시 공연 또는 놀이 클래스, 요즘 화상으로 다 하고 있잖아요. 이 부분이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네, 선생님들의 강의, 친구들이 집에서도 이렇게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나는 직접 베이킹이나 쿠킹하러 가고 싶어 하면은 이렇게도 만날 수도 있어요. 정말 많이 정보가 들어있고요. 지역을 먼저 선택할 수도 있어요. 서울 또는 뭐 경기, 인천에 가서 내가 인천 전 지역에 어, 나는 어, 강화도에 이런 게 있네. 키즈 카페에 이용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여행을 갔거나 아니면 내 집 주변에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체험 상품들 검색하신 다음에 뭐 최저가 이용하시고 하면 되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강남에 뭐 이렇게 도미노 피자라든지 이런 것도 올라 있는데 음, 코엑스를 가게 됐고, 자, 네이버랑 비교해보니까 할인 쿠폰이랑 받아서 너무 저렴하게 이용해요. 결제하기를 눌러서 피포인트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전체 금액을 이렇게 해서 내가 결제할 금액은 영 원. 하지만 계정 아니더라도 자, 괜찮아요. 포인트에서 어느 정도 사용하고 내가 신용카드나 카카오페이로도 이용해서 바로 네, 사용 가능합니다. 어, 놀이의 발견까지 보니까 어, 여기 너무너무 좋은 기능들이 많이 있죠. 자, 그래서 여기 하단에 있는 네 가지 기능 이번에 설명해 드릴게요. 북클럽을 눌러볼게요. 이거는 패드에서 친구들이 책을 읽고 있어요. 독서 활동을 눌러보면은 오, 우리 아이가 지금 이 책, 이 책 읽었고 이 책은 팔월 이십구일 십팔 시 삼십사 분에 열었는데 완독을 했대요. 얘는 어, 읽다가 말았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독서 현황을 계속 이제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집에서 육아 도와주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아이들이 책 읽는 거 알 수 있지만 직장맘들은 우리 아이 혼자 집에서 책을 잘 읽고 있는지도 잘 모르잖아요. 그럼 여기서 음, 책을 읽고 있구나 들어가서 확인도 되고, 독서 코칭도 계속 육 개월에 한 번씩 업데이트 되겠지만 지금 아이가 하고 있는 이런 빅데이터를 가지고 음, 네가 이런 책을 읽으면 좋겠다. 어휘력을 늘리기 위해서는 이런 책을 추천한다. 부족한 영역에서는 이 책을 읽어보면 좋겠다. 해서 같이 내용도 읽어보고 책을 그때마다, 어, 환경도 만들어주시고, 어, 독서력도 높여주시는데 음, 책을 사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요거, 만약에 여기 독서 코칭 요 부분을 눌러보면요. 우리 친구는 음, 국어와 사회 역사는 되게 잘 보고 있는데 예술은 좀 부족하구나. 이번 주에 자녀 코칭은 자, 균형 지수가 같으니까 부모님이 먼저 책 읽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라고 독서 코칭 팁도 나와 있고요. 누리 교과 어휘를 보니까 어, 우리 아이는 나이 어, 한번 변경된 이력이 있네요. 음, 여기서 이렇게 어휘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도 뭐 굉장히 디테일하게 내용이 나와 있죠. 융합독서를 보니까 우리 아이는 두 달 전, 한 달 전마다 계속 새로운 어, 어휘에 대해서, 주제에 대해서 독서를 잘하고 있네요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레포트도 받아볼 수 있다. 그리고 독서 진단 육 개월에 한 번씩 해보는데요. 우리 아이를 위해서 어, 아직 독서 진단 안 했으면은 여기에서 바로 문항지 눌러서 어머님 우리 아이 음, 독서 진단 해볼 수 있고, 독후 활동 코너는요. 음, 그 달마다 우리 친구들이 책을 읽고 어떻게 독후 활동했는지 포트폴리오를 바로 볼 수 있어요. 어머님 알림으로도 오는데 어, 우리 아이가 이렇게 재밌게 독서 활동했구나 라고 알 수 있다는 코너. 자, 씽크빅으로 갈게요. 씽크빅은요, 초등 전에 유아 스터디라든지 씽크빅 학습을 하고 있는 친구들의 그런 데이터들이 여기서 바로 알 수 있고요. 저희 딸 지금 어, 스마트올 하고 있어서 여기 보면은 저희 딸이 어, 그 날마다 어떻게 컨텐츠를 완료했는지, 오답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알 수 있어요. 어머님들 자녀 바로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자, 바슬질의 오답 노트 보니까 어, 우리 아이가 이거를 몰랐네요. 근데 실제 풀어본 시간이 일 점 칠삼삼 초래요. 원래 적정 시간이 십일 초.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찍었다는 거죠. 이런 것까지 정말 세세하게 나와 있죠. 그리고 음, 금요일에 보니까 국어 이 단원 사 차시를 하는 날인데 어, 너무 많이 틀렸어요. 그래서 아이가 보니까 문제를 어, 굉장히 빠른 시간에 그냥 찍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지금 부족하고 잘 못하는 거를 알 수 있죠. 우리 아이들은요, 패드에서 오답노트 들어가면 볼 수 있어요. 오답노트만. 그래서 음, 우리 아이 학습에 대한 부분을 여기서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음, 지금까지 어떻게 학습했는지 내용 나오는데요. 어, 그 주마다 어, 주간 레포트 나오고 월별 레포트 나오니까 어머님들께서 우리 아이의 지금 어, 정확한 학습 데이터 확인할 때 스마트홀에 들어가시면은 알 수 있습니다. 별 보상 현황이라고 어떻게 공부해서 지금 별이 잘 모아졌는지 동기부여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네, 라운지 톡으로 갈게요. 자, 학습 결과 확인해 보면은 우리 아이 지금 이렇게 잘했다, 미학습 어떤 거 있다고, 그리고 내가 지금, 어, 구입을 한 내용이라든지 북클럽에서 새로운 소식들 알림이 되는 창구예요. 이벤트 하고 있다는 내용도 알림이로 온, 오고요. 또 우리 어머니께서 우리 아이 잘하고 있으니까 칭찬해줘야지 하고 자녀와의 대화를 눌러서 여기에서 우리 아이 사랑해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패드에서 어, 에이아이 친구들이 가요. 그래서 어, 사랑해요. 우리 아이 뭐해요? 그럼 우리 아이도 나도 엄마 사랑해요. 이렇게 메시지를 남기기도 한답니다. 라운지톡 안내해드렸고, 이제 아까도 플레이북 소개해드렸으니까 전반적인 내용은 이렇게 다 알려드린 것 같아요. 저는 어, 우리 아이를 위해서 북클럽 몰에 들어가서 어, 연령에 맞는 책들, 뭐가 음, 신간이 나왔는지, 어, 지금쯤 어떤 영역의 책을 사주면 좋은지, 또는 북클럽 포인트로 어, 웅진뿐 아니라 타사의 책도 살 수 있는데 하면서 자주 들어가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내가 이 책을 한번 보여주면 좋을까? 내용이 어떨까 또 궁금하면은 패드 열어서 검색창에 좋은 습관 길러주는 생활동화 하셔도 되고, 사회 역사라는 어, 키워드를 또 검색하거나 분야별로 가서 이 책 검색하면은 이북으로 또 다 볼 수 있도록 제공이 되니까 그렇게 내용 보시고 아이한테 좋은 책 많이 많이 읽혀주시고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